비엔티엔 외곽, 약간 외곽 시골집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푸언 깐나? 한인은 안 나와요. 집이 이렇게 생겼어요. 넓은데 침대 있고 선풍기 돌아가고 넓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비엔티엔에서 많이 떨어진 곳은 아니고요. 그 우리 친구의 그 처갓집이 될 곳이에요. 근데 여기 왔다 보니까 이 라오스 사람들 집집마다 신상 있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예, 이 신상에 지금 찰밥 갖다 놓고 지방령이에요. 이 집안을 지켜줍니다. 근데 거의 어린 동자신들이 많아요. 이게 이제 라오스 정말 시골 마을도 가면 이렇고요. 비엔티엔 여기 지금 한 8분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근데 들어오다 보니까 이 라오스 분들 사는 집입니다. 이 형태우. 이런 데에서 한국 분이 살기는 좀 힘드시겠죠, 아무래도. 저기 저 처마 끝에 구멍이 뻥뻥 뚫린 데로 모기도 많이 들어가요. 예, 그 코로나 때 이런 곳에 저를 소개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살아보라고. 라미 깐난 애기 데리고. 라오스 사람들이 지금 한 끼 식사하는 장소입니다. 여기가 동네 식당이에요. 그래서 봉제 공장이 있더라고요. 봉제 공장에서 일 잠깐 점심시간에 이제 밥 한 끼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봉제 공장 쪽으로 가보는 거예요. 자, 한국은 집 앞을 나오면 전부 아스팔트죠. 회색 숲. 비엔티엔은요, 이런 흙길이에요. 라오스는 흙길이 많아요. 붉은 흙. 그래서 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살던 치앙마이도. 그러다 보니까 아토피라든지 비염 뭐 이런 것들이 오면 거의 자연 치유는 안 되지만 완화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집 비어 있네요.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형태우예요, 형태우. 이런 집은요, 요 방 한 칸에 뒤에 샤워실 있고 한 달에 한 5만 원 정도, 말 잘하면 한 4만 원 정도까지 사는 집들. 여기 와서 한국 사람이 살 수 있다 없다에 저는 거의 없다에 한 표를 던집니다. 왜? 선풍기도 없죠. 덥죠. 세간살이 아무것도 없죠. 주변에 한국 마트도 없죠. 그렇다고 뭐 라오스 마트도 없죠. 노는 땅은 이렇게 많아요.
여기 홍태호예요. 홍태호. 보세요. 번호가 써있네요. 저 5번이라고. 저기가 한 집 사는 거예요. 한 집, 두 집, 세 집, 네 집, 다섯, 여섯, 일곱. 집세 이런데 4, 5만 원이면 됩니다. 한국 돈. 도전해 보실 분들 오세요. 제가 여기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길도 안내해 드리고. 그런데 그러기보다는 저런 전원주택, 저 멀리 보이는 전원주택, 무반이라고 그래요. 개도 기르면서 잔디밭에서 세차도 해가면서 에어컨 팡팡 돌아가는 이 비엔티에는 전기요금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전력 사정이 좋진 않은데 뭐 한 달 에어컨 풀로 돌려도 콘도 같은 경우에는 한 7, 8만 원 풀로 돌렸을 때, 풀로 안 돌리고 좀 아껴서 돌렸을 때는 3, 4만 원, 5, 6만 원이면 돼요. 집주인이 전기 사기치는 집만 아니면. 그런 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요 앞에 봉제 공장이 있어요. 아까 오다 보니까 라오스의 제조업이 좀 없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있어요. 프랑스가 하는 봉제 공장도 있고 영국이 하는 봉제 공장도 있고. 제가 사실 마음이 좀 오늘 허전해요. 왜냐하면 어제 오래된 친구도 보내고 매형내도 보내고 일주일 동안 그 옛날의 추억을 소환하면서 이야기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옛날 일들을 생각하면서 수다 떨고 했는데 그 기억이 너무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마치 막 30년 전으로 돌아간 듯한 그런 제 지인들을 보내고 남이도 어제 많이 울었고 저도 코끝이 좀 찡했습니다. 보낼 때. 또 다시 만나야 되겠죠? 여기가 봉제 공장입니다. ສະບາຍດີ. 크죠? 굉장히 커요. 식사들 하고 계시네요. 라오스에도 제조업이 부진하지만 이렇게 큰 봉제 공장 미싱 있습니다. 오, 종업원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다 식사들 하고 있어요, 지금. 넓어요. 오, 미싱 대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1, 20, 40, 60. 미싱. 오, 미싱 한 80대 정도 있네요. 80대. 그 나머지 분들은 이제 집에 가서 식사하시고.
남아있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 옹기종기 모여서 식사를 하시는 모습이 보입니다. ທັງໝົດນີ້ພະນັກງານກີ່ຄົນບໍ່? ທັງໝົດພະນັກງານກີ່ຄົນ? พนักงานทั้งหมดกี่คน 뭐?
ບໍ່ຮູ້ເລີຍຖາມ
모른대요, 자기는. 자기가 일하면서도 몰라요, 라오스 사람들은. 안녕하세요, ສະບາຍດີ. ອັນນີ້ນີ້ທັງໝົດພະນັກງານກີ່ຄົນບໍ່? พนักงานทั้งหมดกี่คน 봐야 안 돼요. ທັງໝົດກີ່ຄົນ?
ที่ไปสั่งซื้อ อยู่กันเลย
어? อะไรนะ 135.
136.
ຂອບໃຈເດີ ຄົນເກົາຫຼີ กินอิ่มแล้วครับ <laughs> 밥 같이 먹자고요. 오케이, อร่อยบ่ ปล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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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ข้าวเหนียว 찹쌀하고 생선하고 한 먹고 있어요. 예, 고마워요. 오케이. ຂອບໃຈເດີ. 136명이 있어요, 종업원이. 생선하고요, 메기 구운 거하고 찰밥하고 밥 먹는 거 보셨죠? 저보고 같이 먹자잖아요. 반찬도 없어요. 그러나 그 따뜻한 인심. 제가 그냥 이 예고편도 없이 들어갔어요. 그래도 그 응해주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라오스 봉제 공장에 잠깐 다녀가는 길이었습니다. 네, 좀 전에 보셨던 봉제 공장에서 일하는 분들은 한 달에 18만 원에서 조금 기술이 있는 분들은 뭐 20만 원, 23만 원까지 받는다 그래요. 어제 제가 공항에서 봤던 경상북도 상주 한 80명 정도 계절 근로자가 갔어요. 우리 그 친구하고 매형 내외 가실 때 같은 비행기 타고 나갔는데 제주항공으로 그분들이 한국에 5개월 계약으로 갔더라고요. 5개월 계약으로 갔는데 한 달 일하고 1,500불 정도 받는데요. 근데 그게 이제 뭐 1년, 2년 오래 가는 게 아니라 5개월 계약이 끝나면 다시 라오스로 돌아오는 거죠. ສະບາຍດີ. 예, 그러니까 라오스와 한국, 물론 그 급여 차이도 있지만 라오스는 양면을 가지고 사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비엔티엔 도심 속에 서민들이 사는 공간이고요.
잘 사는 사람들이 사는 공간이 또 있기도 합니다. 근데 그 거리가 불과 10분 사이 안에 다 있다는 거죠. 한국하고는 좀 많이 틀려요. 한국은 잘 사는 동네와 좀 서민들 사는 동네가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공존해요. 이 라오스의 매력은 빈부가 공존하고요. 있는 것과 없는 것들이 함께 살아가요. 또 강 건너 태국을 가면 월급을 45만 원, 50만 원을 받아요. 라오스 사람들이 가면. 3배, 4배 받으니까 가고 싶어 하죠. 그러나 또 태국 사람들은 한국을 가고 싶어 하죠. 왜? 200만 원 이상 4배 받으니까. 그러니까 라오스와 강 건너 태국 경제순위 25위, 라오스 경제순위 105위. 대한민국이 요새 14위로 떨어졌어요. 멕시코한테 밀려서. 그 차이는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죠. 저는 라오스 살면서 태국 살 때도 제가 한국인임을 늘 자랑스럽게 생각했고요. 대한민국에 태어난 게 참 고마운 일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생각은 우리 젊은 우리 자녀들 세대들, 더 어린 한국에 자라나는 새싹들이 대한민국에 태어난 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아까 봉제공장 그 선풍기에 의지하고 에어컨도 없이 슬레이트 석면 지붕에서 훅훅 열이 올라오는데 미직지근한 식수 물 먹어가면서 일하는 그 모습, 점심 먹으러 골목골목마다 다 흩어지는 그 모습을 보고 저는 대한민국에 감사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라오스를 너무 경시하거나 아래로 본다거나 이분들의 삶이 우리만큼 넉넉하지 않다고 해서 비루하게 생각하고 라오스 사람들을 가볍게 대하는 일들은 없었으면 하는 생각을 저는 강하게 합니다. 뭐 대부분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한국 분들이 라오스에 오셔서 무릎 구부리지 않고 걷는 것과 라오스나 뭐 캄보디아나 우리보다 못 살면 조금 함부로 하는 행동, 그런 것들 조금만 자제해 주셨으면 더 우리 한국인들이 동남아시아에서 빛나는 존재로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한가로이 비단잉어가 놀고 숲속에 정원이 있는 라오스로 오세요. 인구수가 적고요. 차량 대수가 적고 도회지, 회색벽이 없고요. 아스팔트가 좋고 흙마당이 많은 이곳은 우리 자연으로 만들어진 우리 인간들에게는 마음의 고향 같은, 정말 세계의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몇 개 남지 않은 환경 보존지가 저는 라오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라오스를 여러 가지 여행 프로그램 테마 기획에 라오스가 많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건강 되찾으시고, 바로 백화점 옆에 숲속이 있어요. 저기 백화점이에요. 백화점이잖아요. 백화점 옆에 이런 숲속이 있고, 또 이런 숲속에서 5분만 옆으로 가면 지극히 평범한 서민들이 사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런 영상 보실 수 있는 곳, 드문 곳입니다. 오늘 영상 가볍게 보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관심, 응원, 저와 라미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파란 숲을 보시면 시력이 좋아져요. 그래서 어제 오셨던 우리 매형 내외가 그래요. 우선 라오스는 안경 낀 사람이 없어. 파란 환경 속에 초원지대에 살면 시신경이 좋아요. 그래서 옛날 징기스칸의 후예들은 시력이 5.0까지 나왔더랍니다. <laughs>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